아저씨,
모자 덕분인 줄 아세요.
아저씨, 엄청 웃기세요.
아저씨 만만치 않으세요.
아저씨, 아저씨 엄청 웃기세요. 아저씨,
모자 덕분인 줄 아세요.
아저씨, 머리, 머리에 모자 쓰셨어요?
선생님. <laughs>
모자예요? 모자 한 번만 당겨볼게요.
아, 아, 아.
어, 어, 머리예요? 모자인 줄 알았어요.
만만치 않으시거든요.
머리, 머리에 모자 쓰셨어요?
선생님. <laughs>
모자예요? 모자 한 번만 당겨볼게요.
아, 아, 아.
어, 어, 머리예요? 모자인 줄 알았어요. 아저씨 빨리 가세요.
네, 갈게요.
빨리.
큰일 났네.
아저씨! 우리 같이 걸어온 길이야. <laughs> 앞으로도 우리는 같이 걸어갈 거지.
응.
어지러워.
펭귄이다, 펭귄. 어깨, 어깨. <laughs>